콤비네이션이었어요.
바르셀로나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선제골 자체도 좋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래도 플레이에 여유가 생길 테니까요. 초반부터 경기 주도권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루이스 수아레스 왼쪽으로. 바르셀로나 볼을 커트했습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공간으로 패스. 패스를 차단합니다. 잘 봤습니다. 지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끊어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오, 이거 좋은데요.
중앙으로 크로스. 펀치. 리오넬 메시 박스 바깥쪽 반칙이 나왔습니다. 알레한드로 발데, 카푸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공간을 노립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호나우지뉴 스루 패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메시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네, 맞대결입니다.
스루 패스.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리오넬 메시, 호나우지뉴, 루이스 수아레스, 후이코스타.
좋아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공을 측면 쪽으로 보냅니다.
오, 파울 아닌가요? 거친 플레이가 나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어, 파울인 것 같은데요. 오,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알레한드로 발데 전진합니다.
음, 이건 옵사이드죠.
호나우지뉴, 후이코스타. 자, 좋은 찬스입니다. 사무엘 에토.
들어갔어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처리합니다. 반대쪽 사이드로. 여기서 어떻게 풀어나갈지요?
뒷공간 노리는데요.
바르셀로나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때릴 수 있을까요? 바로 걷어냈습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에드미우송 왼쪽 잘 봤습니다. 사무엘 에토.
바르셀로나로선 좀처럼 좋은 흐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어요.
바르셀로나 역습 찬스. 호나우지뉴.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스루 패스. 패스 슛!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릴리앙 튀랑, 호나우지뉴
찔러주는데요.
측면으로 빠집니다. 메시, 알레한드로 발데, 사무엘 에토. 수비가 공을 빼앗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빠르게 나가고 있어요.
아, 잘 찼어요. 아, 실수인가요? 루이스 수아레스, 루이스 수아레스 왼쪽 측면으로. 다비드 비야. 자, 연결될까요? 사무엘 에토, 호나우지뉴 때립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아!
얀 오블락 막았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호나우지뉴, 사무엘 에토 슈팅!
이야, 흐름 헤더!
호나우지뉴 낮게 한번 잘 찼는데요. 아쉽습니다.
아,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더라도 골키퍼를 당황시키기에는 충분했어요.
Habrá un minuto de descuento.
사무엘 에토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흐름 좋은데요.
사무엘 에토, 옵사이드. 전반전 끝났습니다. 십오 분 휴식 이후에 후반전으로 돌입합니다. 전반전은 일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바르셀로나 전반전 선제골을 내준 가운데 하프타임이 찾아왔습니다.
En el marcador se podrá ver a continuación un resumen con las mejores jugadas del primer tiempo.
좋은 공격을 펼쳤던 만큼 가능하면 전반전에 동점까지 만들었으면 했는데요. 하지만 후반전에 얼마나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이제 후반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바르셀로나로선 아직 시간은 많거든요. 공격적인 흐름 계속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바르셀로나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 메시!
오!
멋진 선방! 흘러나왔어요. 로날드 아라우호, 호나우지뉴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스루 패스. 리오넬 메시, 루이스 수아레스 뒷공간으로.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호나우지뉴, 에드미오송 길게 연결하는 패스. 후이코스타 스루 패스. 뒷공간 노렸지만 막히고 말았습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에드미오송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메시! 바르셀로나 들어갔습니다. 따라붙습니다. 리오넬 메시 이 골로 서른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바르셀로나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La asistencia a este partido asciende a noventa y ocho mil cuatro espectadores.
공중으로 스루 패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측면에서 공을 받습니다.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스토이치코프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패스가 연결되지 않습니다. 에드미오송 찔러줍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자, 슈팅! 사무엘 에토, 카푸 상대공 뺐습니다.
알레한드로 발데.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네이마르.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호나우지뉴. 에드미우송. 호나우지뉴. 후이코스타. 스루 패스. 메시.
흐름이 좋은데요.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네이마르. 왼쪽으로 길게 보냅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좋은 기회였지만 타이밍이 맞질 않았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잘 보고 있었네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측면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사무엘 에토. 자, 잘 봤네요. 루이스 수아레스 찔러줬는데요. 도중에 끊겼습니다. 오른쪽으로 길게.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만들 수 있나요?
알레한드로 발데. 사무엘 에토. 사무엘 에토. 찔러줍니다. 호나우지뉴. 호나우지뉴. 슈팅! 바르셀로나 들어갑니다. 역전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Gol del Barcelona. Marcó en el minuto ochenta y cuatro el dorsal veintidós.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Cambio de jugadores en el Barcelona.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El dorsal nueve, Luis Suárez. El dorsal diez, Ronaldinho. El dorsal tres. Serán sustituidos por el dorsal trece, Drogba. El dorsal dieciocho, el dorsal dieciséis, Lam.